사람 인생을 바꾸는 건 거창한 사건이 아닙니다. 때로는 그저 입에서 튀어나온 말투 하나가 운명을 뒤집어 놓습니다. 왜 이렇게 못하니? 라는 말투에 아이는 자신감을 잃고 넌 잘할 수 있어. 라는 말투에 인생이 다시 피어납니다. 사람이 떠나는 것도 사람이 모이는 것도 결국 말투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무심코 쓰는 그 말투가 어떻게 관계를 무너뜨리고 또 어떻게 인생을 일으켜 세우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말 한마디로 무너지고 또다시 세워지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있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건 거창한 기회도 큰 사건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진짜 무서운 건 바로 내 입에서 흘러나오는 말투 하나입니다. 누군가에게 넌 왜 이렇게 못하니? 라고 날카롭게 던지는 순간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상처가 깊게 남습니다. 반대로 괜찮아. 넌 잘할 수 있어. 라는 따뜻한 말투는 한 사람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됩니다. 결국 말투 하나가 사람의 미래, 인간관계, 나아가 인생 전체를 바꾸어 버리는 것이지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분명 좋은 뜻으로 말했는데 상대는 화가 나서 등을 돌려버린 적. 반대로 별뜻 없이 던진 한마디에 상대가 웃음을 되찾고 고마움을 느낀 적. 이처럼 말투는 상대의 감정을 지배하고 그 감정이 다시 관계와 운명을 지배합니다. 한 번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 회사에 늘 성실한 직원이 있었는데 상사가 늘 퉁명스러운 말투로 지시했습니다. 이거 언제까지 해와? 그것밖에 못해? 직원은 점점 의욕을 잃었고 결국 다른 회사를 찾아 떠났습니다. 상사는 말합니다. 나는 틀린 말 안 했다. 맞습니다. 내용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말투였습니다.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수고 많네. 이번엔 이렇게 해주면 좋겠어. 라고 말했더라면 그 직원은 오히려 더 열심히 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말투 하나가 인재를 잃게 한 겁니다. 가족관계도 다르지 않습니다. 부모가 아이에게 무심코 날리는 말투가 아이의 평생을 결정합니다. 너는 도대체 왜 이렇게 게으르니? 라는 말투는 아이에게 낙인을 찍어버립니다. 그 아이는 스스로를 게으른 사람이라고 믿게 되고 점점 더 무기력해집니다. 하지만 이번엔 조금 늦었지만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지? 라는 말투는 아이의 가능성을 살려줍니다. 말투 하나가 미래를 꺾기도 하고 펼치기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투는 그냥 습관이 아닙니다. 말투는 내 인격의 그림자이고 내 철학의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고스란히 상대의 마음속에 새겨집니다. 상대방은 내 말의 내용보다도 내 말투를 더 오래 기억합니다. 누군가를 떠올릴 때 그분은 말투가 참 따뜻했지, 혹은 그분은 말투가 늘 날카로웠어라고 회상하게 되지 않습니까? 결국 말투가 곧 그 사람의 인생평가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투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차갑고 날카로운 말투로 인해 사람들이 피하는 사람이 될 것인지, 아니면 따뜻하고 차분한 말투 덕분에 사람들이 모여드는 사람이 될 것인지, 선택은 매 순간 내 입에서 흘러나오는 그 한마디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 기억해 보세요. 말투는 사소한 것이 아닙니다. 말투가 곧 운명이고 말투가 곧 인생입니다. 여러분, 사람 사이 관계가 왜 무너질까요? 돈 때문일 수도 있고 이해관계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의외로 단순한 이유가 많습니다. 바로 말투 때문입니다. 친구와 사이가 멀어지는 것도, 부부 사이에 벽이 생기는 것도, 부모와 자식이 마음을 닫는 것도 결국 말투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같은 말이라도 밥 먹었어? 하고 다정하게 물어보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그런데 밥은 먹고 다니냐? 하고 퉁명스럽게 말하면 듣는 순간 기분이 상합니다. 단어는 같아도 말투가 관계의 온도를 결정하는 겁니다. 한 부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집안일을 잘 돕지 않아 늘 속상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이렇게 말했죠. 당신은 도대체 집안일 좀 할 줄 몰라. 남편은 순간 발끈했습니다. 내가 밖에서 일하는 건 다 뭐냐? 결국 큰 싸움으로 번졌습니다. 하지만 같은 상황에서 아내가 이렇게 말했다면 어땠을까요? 당신이 잠깐만 도와주면 나 정말 힘이 될 것 같아. 말투 하나가 비난을 부탁으로, 싸움을 협력으로 바꾸는 힘을 가졌던 겁니다. 친구 사이도 다르지 않습니다. 늘 농담처럼 비아냥거리는 말투를 쓰는 친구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웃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그 말투가 반복되면 상대의 마음에 상처가 쌓입니다. 결국 그 관계는 웃으면서도 불편한, 언제든 끊어질 수 있는 관계가 됩니다. 반대로 칭찬과 격려가 담긴 말투를 쓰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신뢰를 얻고 더 깊은 관계를 맺게 됩니다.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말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통장과 같습니다. 좋은 말투를 쓸 때마다 신뢰가 차곡차곡 쌓입니다. 그러면 상대는 나를 존중하고 더 가까이 다가옵니다. 하지만 날카로운 말투, 무시하는 말투는 그 통장에서 신뢰를 인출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꾸 인출만 하다 보면 결국 신뢰 잔고가 바닥나고 관계는 무너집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엔 괜찮던 사람이 말투 하나 때문에 아, 저 사람하고는 더 이상 같이 하기 힘들겠다 느낀 적. 또 반대로 큰 도움을 준 것도 아닌데 다정한 말투 하나에 오래도록 고마움을 느낀 적. 결국 사람을 붙잡는 것도 떠나게 하는 것도 말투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고 싶다면 먼저 내 말투를 돌아봐야 합니다. 나는 상대를 존중하는 말투를 쓰고 있는가? 아니면 무심코 상대를 깎아내리는 말투를 쓰고 있는가? 대답은 분명합니다. 존중이 담긴 말투는 관계를 살리고 무시는 관계를 죽입니다. 여러분, 오늘 한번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를 떠올려 보세요. 내가 쓴 말투 때문에 멀어진 관계가 있지는 않은지, 혹은 따뜻한 말투 덕분에 지켜진 관계가 있지는 않은지, 그 답 속에 내 인간관계의 미래가 숨어 있습니다. 사람을 가장 힘들게 하는 건 무엇일까요? 돈도 건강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감정입니다. 그리고 이 감정은 언제나 말투라는 통로를 통해 터져나오지요. 화가 치밀 때, 억울할 때, 섭섭할 때, 그 순간 어떤 말투로 내뱉느냐가 내 인생을 지켜주기도 하고 반대로 모든 걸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끼리 사소한 일로 다투는 장면을 떠올려 봅시다. 왜 그렇게밖에 못하냐? 라고 날카롭게 쏘아붙이는 순간 상대방은 방어태세에 들어갑니다. 대화는 순식간에 싸움으로 바뀌고 결국 둘 다 후회하게 되지요. 하지만 같은 상황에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어. 다음엔 같이 더 잘해보자. 라고 차분하게 말한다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같은 사실을 말해도 말투가 감정을 담아내는 그릇이 되기 때문에 상대의 마음에 남는 무게가 달라지는 겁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말투는 감정의 얼굴이다. 얼굴 표정은 억지로라도 감출 수 있지만 말투는 속마음을 숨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속으로는 웃으면서도 말투에 짜증이 배어나오면 상대는 금세 알아챕니다.
반대로 마음이 힘들어도 말투를 차분히 다스리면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을 막을 수 있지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지요? 화를 참지 못하고 날카롭게 말했는데 그 한마디 때문에 평생 후회한 적. 또 반대로 한 박자 쉬고 차분하게 말했더니 오히려 상대가 먼저 미안하다고 손 내민 적. 결국 감정을 다스린다는 건 내 마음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말투를 조절해서 상대와의 관계를 지켜내는 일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말투는 곧 그 사람의 품격이 됩니다. 젊을 땐 욱해도 혈기왕성해서 그렇다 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말투 하나가 그 사람의 인생을 보여줍니다. 연륜 있는 어른이 늘 환한 말투로 이야기한다면 주변은 점점 멀어집니다. 반대로 차분하고 따뜻한 말투를 가진 어른은 마을의 중심이 되고 누구나 의지하고 싶어지는 존재가 됩니다. 제가 아는 한 노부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남편이 늘 화를 잘 냈는데 아내가 이런 말을 했답니다. 당신 말투가 나를 가장 힘들게 해. 화낸 말보다 목소리 톤이 더 무서워. 남편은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늘 옳은 말을 한다고 생각했지만 말투 때문에 아내가 상처받고 있었다는 걸요. 그 후 그는 화가 날 때마다 일부러 한 박자 쉬고 낮은 톤으로 말하려 노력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두 사람의 관계는 놀랄 만큼 부드러워졌습니다. 내용이 아니라 말투가 관계를 바꾼 것이었죠. 여러분, 감정을 다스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바로 한 박자 쉬고 말하기입니다. 그 작은 습관만으로도 말투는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부드러워진 말투는 내 감정을 지켜주고 상대의 마음까지 품어줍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말투로 감정을 표현하고 계신가요? 혹시 후회스러운 순간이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오늘부터 단 한 가지, 말투에 한 박자만 여유를 더해보세요. 그 순간 당신의 관계와 인생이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말투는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사실 그것은 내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살아가는지를 보여주는 인생 철학입니다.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영혼은 그가 던지는 한마디 말에 드러난다. 즉, 겉으로 아무리 그럴듯한 말을 포장해도 말투 속에서는 진짜 마음과 살아온 방식이 흘러나온다는 뜻이지요. 생각해보세요. 늘 불평하는 사람은 말투에서 한숨이 먼저 나옵니다. 늘 남을 탓하는 사람은 말투에서 날카로운 비난이 묻어납니다. 반대로 마음속에 감사가 있는 사람은 말투에서도 여유와 따뜻함이 흘러나옵니다.
똑같은 세상을 살아도 어떤 철학으로 살아가는지에 따라 말투가 달라지고 결국 그 말투가 인생의 결을 바꿔버리는 겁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사람을 만나본 적 있으신가요? 겉으로는 배움도 많고 가진 것도 많아 보이는데 말투가 거칠어서 존경이 가지 않는 사람. 또 반대로 가진 건 많지 않지만 언제나 차분하고 다정한 말투 덕분에 존경받는 사람. 결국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은 외모나 재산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말투에서 드러나는 인격입니다. 한 마을에 존경받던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특별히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학식이 뛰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누구나 그분을 만나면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그분의 말투였습니다. 괜찮아. 네가 노력한 걸 내가 알아. 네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해한다. 이런 말투 덕분에 사람들은 할머니 곁에서 위로를 얻었고 자연스럽게 존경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분의 인생 철학은 사람을 살리는 말투였던 것이지요. 여러분, 말투는 작은 듯 보여도 사실은 내 철학의 결과물입니다. 내가 세상을 불신하며 살면 말투가 날카로워지고 세상을 따뜻하게 바라보면 말투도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말투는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앞으로 어떤 삶을 살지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아주 간단합니다. 내 말투가 세상을 향한 불평의 무기가 될 것인지 아니면 사랑을 나누는 도구가 될 것인지 스스로 묻는 겁니다. 말투를 바꾼다는 건 단순히 언어 습관을 고치는 게 아니라 내 삶의 철학을 새롭게 쓰는 일이니까요. 여러분, 말투는 운명입니다. 그리고 말투는 곧 철학입니다. 오늘 내 입에서 나오는 말투가 내일의 나를 만들고 나를 어떻게 기억하게 할지도 결정합니다. 말투가 인생을 바꾼다는 건 이제 충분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럼 어떻게 바꾸지? 하는 거지요. 여러분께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방법 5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첫째, 왜 대신 어떻게로 말하기. 상대가 무언가 잘못했을 때 우리는 습관적으로 왜 그랬어? 라고 묻습니다. 이 말투는 상대를 방어적으로 만들고 변명을 하게 하지요. 대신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 라고 물어보세요. 같은 상황인데 말투 하나로 비난이 제안으로 바뀝니다. 둘째, 목소리 톤을 낮추기.
흥분할수록 목소리는 올라갑니다. 그런데 목소리가 높아지면 말투는 자연스레 날카로워집니다. 화가 날 때 일부러 목소리를 한 톤 낮춰보세요. 그 순간 감정이 절반은 가라앉고 상대도 귀를 열기 시작합니다. 셋째, 칭찬의 말투 습관 들이기. 가족에게, 친구에게, 동료에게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칭찬을 해보세요. 오늘 당신 덕분에 기분이 좋다. 네가 있어서 든든하다. 이런 말투는 상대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관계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넷째, 한 박자 쉬고 말하기. 화가 나면 말이 먼저 튀어나옵니다. 그런데 그 한마디가 평생 후회로 남을 수 있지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올 때 심호흡 한번 하고 한 박자만 늦추세요. 그러면 말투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다섯째, 내가 듣고 싶은 말투로 말하기. 우리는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듣고 싶은 존중의 말투를 먼저 쓰는 겁니다. 상대가 무례하게 말한다고 해서 똑같이 대꾸하지 마세요. 내가 쓰는 말투가 결국 내 삶을 지켜줍니다. 여러분, 거창한 게 아닙니다. 오늘 집에 가셔서 가족에게 단 한마디라도 해보세요. 오늘도 고생했어. 그 작은 말투가 관계를 바꾸고 내 인생을 바꿔줄 첫걸음이 됩니다. 오늘은 말투 하나가 어떻게 인생을 바꾸는지 살펴봤습니다. 첫째, 말투는 사람의 품격과 성품을 드러냅니다. 둘째, 인간관계의 다리를 놓거나 끊어버리는 것도 말투입니다. 셋째, 감정을 다스리는 힘 역시 말투에서 나옵니다. 넷째, 결국 말투는 내 인생 철학이 됩니다. 여러분, 이제 선택은 우리 몫입니다. 날카로운 말투로 관계를 무너뜨릴 것인가, 따뜻한 말투로 인생을 꽃피울 것인가. 답은 분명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